다음날 블라디보스톡에서 5박을 하고 8월 10일 일요일 드디어 이곳을 떠납니다.
핸드폰 거치해야지요. 출발. 절로 가.
출발 전에 간단하게 빵과 라면, 물을 샀습니다.
일방통행인가? 화요일에 도착해서 3일 동안 호스텔에 지내고 마지막 두 밤은 couch surfing을 했습니다. 인생 처음으로 couch surfing. 좋은 호스트를 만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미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카페 와이파이가 안 된다고 하네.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밀렸던 일기랄까 느꼈던 생각이랄까 정리하고 6시 맞춰서 호스트 집에 가서 저녁 먹고 야경 보고, 야경도 보여주대요. 야경 좋던데 원래는 내일 출발하고 싶었는데 하루 더 묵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느낌적으로 운전하면서 이 말하기가 참 쉽지 않은 거네요. 대단한데 생각보다 어려운 거였어. 내가 초보라서 그래. 그럼 일단 드디어 이제 블라디보스토크를 떠나네요. 어떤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지 흥미진진합니다. 오늘은 지금 출발한 시간이 11시인데 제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걸 기록할 수 없으니 그것도 참 아쉽고요. 중요한 거, 핵심적인 거만 촬영하고 싶어요. 제가 막판에 출발하기 전에 디지털 장비들 세팅을 확 바꿔가지고 세팅도 아직 덜 됐어요. SD카드 지금 storage 운용도 제대로 세팅이 안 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이 촬영 용량을 좀 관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계속 움직여야 되고 한 방에 빵 정리하고 싶은데 빨리 몽골로 탈출해가지고 거기는 일단 인터넷 환경이 뭐 문제없이 잘 되니까 거기서 모든 걸 싹 다 정리하고 아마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최소한으로 촬영하고 최대한 빨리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VPN도 막히지, 유튜브도 막히지, 뭐 인스타그램도 막히지, 조금 힘들어요 사실. 아무튼 8월 10일 11시 출발, 아무 사고 없이 무사하게 제가 목표한 지점까지 가고 싶습니다. 러시아 사람들한테 주목을 많이 받습니다. 차에서 많이 바라봐요 저를. 눈도 많이 마주치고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On to the bridge. Continue straight 8 kilometers. 오프라인 map도 다운받았어야 됐는데 바보같이 안 받았어. 너무 심카드만 믿은 것 같아. 아 맞다, tracker 안 켰어. 일단 어디 멈추면 켜야겠다. 와,
이 다리를 건넘으로써 블라디보스톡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죽인다. 92를 넣을까? 95를 넣을까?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this? Just go?
Какой?
아,
А что ты пятый не льешь?
this? 오케이. 나와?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죠? I don't know how.
Надо идти оплатить.
Money first? 아, 어떻게?
Нет.
응?
Пошли, пойдем. С тобой.
오케이. 어떻게. Number 4?
Четвертое, 95. А сколько литров надо?
리터로. 아, десять?
50.
아.
Говорите.
Четвертое, 95 50.
Четвертый, пятый, 50. Безнал или как?
아, cash, cash.
Я так думаю.
1094 cash, cash.
아. 잠깐만. Just moment. 뭐라고?
3094.
이게 무슨 말이지?
Оплата будет вот это или наличка?
Деньги.
3094 рубля. Вот 300, 300 давайте.
아, I need only, 잠깐만, just moment. 저는 15리터가 필요해요.
А вы говорите 50 литров.
15리터.
А, 28 вот это вот.
15.
Мотоцикл.
아, receipt. 예, thank you. Спасибо. 너무 많은데? 된 것 같은데, 이제. 더 안 들어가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13리터 들어갔어. 계산을 다시 해야 돼. 아, sorry, sorry. 아, thank you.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이것은 저의 처음 기름 넣는 겁니다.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아, 어려워, 어렵다. 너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다 저게 있구나.
А, там.
아, three, three.
Три, три, три у меня.
아, together. 아, 오케이.
Куда едешь?
오늘은 해 질 때까지 달릴 예정입니다.
Москва или куда? Москва?
아, 제 목표는 스페인입니다.
А.
예, thank you, спасибо. What is your bike?
Мой? Мой?
아, this?
О, белый, белый, да.
아, 아, photo, photo.
Goldwing.
Together, together.
А, вместе?
<laughs> 예.
Давай. Мы тоже.
당신은 어디까지 가시나요? 어, 몽골리아.
Монголия. Да, мы возвращаемся из фестиваля. Здесь русский остров.
맞, 아하, 오케이, 오케이. 집이 하바롭스크이시군. 오늘은 루첸고르스크에 갈 겁니다. 하루에 하바롭스크까지 가기에는 너무 멀어요.
Все.
오케이, I'm going. Спасибо. 그냥 가도 돼? 사이길로? 몰라서. 수박 먹고 싶다. 수박 진짜 빨갛다. 계속 달린다. 이 갑자기 심각하네. 와, 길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하, 한 줄이 된다고 또?
아, 벌써 겁나는데. 40km 플러스 하면 이미 빠져나오고도 빠져나왔는데. 차가 많이 막히네요. 일요일이라서.
여기는 아직 시베리아가 아니고 연해주입니다. 어쨌든 도로 상태는 듣던 것보다는 양호했습니다. 비포장도 전체 구간에서 잠깐씩 나오는 것이고 포트홀도 많긴 한데 너무 불편하다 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횡단 주행 첫날이고 날씨도 좋아서 모든 풍경이 새롭고 아름다웠습니다. 아마도 국가를 넘을 때마다 새로운 풍경이 나타나면 같은 느낌이 들 것 같네요. 그리고 러시아에는 바이커들이 참 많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양방향으로 자주 만나고 또 다들 따봉을 날려주십니다. 저는 오토바이를 시작한 지 아직 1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길 위에서 얼굴은 모르지만 오토바이 하나만으로 마주오는 바이커에게 따봉을 날려주는 이 행위가 따뜻한 마음이 들고 저에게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그런 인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쉬기 위해서 갓길에 멈추는 영상인데 도로 위에 번호판 없는 차량이 많이 있습니다. 전부 블라디보스톡에서 서쪽 러시아로 가는 중고 수입 출고 차량을 단속하기 위한 경찰이 가끔 있었습니다.
아, 정말 힘들어. 2시간밖에 안 달렸네.
바이크로 작은 마을을 처음 지나가는데 농촌 시골 마을이라 그런지 가판대에 수박이나 농산물들이 참 많았습니다. 마치 느낌이 인종과 글자만 다른 태국 시골 분위기가 많이 났습니다.
비 오는 것보다 비 오고 난 뒤가 더 더러워지네. 아, 힘들어.
치킨. 아, 귀여워. 치킨. 이게 대빵이구나. 밟아. 공룡이네, 공룡. 차 밑에 많다. 물티슈로 청소 다 했는데 개판이야. 근데 이제부터 공기가 차가워. 손도 못.
Ну как, Россия, нормально? Далеко едешь?
에?
Едешь далеко?
Я первый раз праздник.
Угу.
Я не могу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Ну, я понял.
Хабаровск.
Хабаровск. А откуда едешь? Хабаровск.
Хабаровск.
А откуда?
Владивосток. Хабаровск.
А, и назад?
Хабаровск.
В Хабаровск, а потом куда дальше? И дальше куда? До Москвы? <laughs> Да ладно, не напрягайся. А от Хабаровска куда?
몽골리아에 갑니다.
Ну, удачи тебе.
응?
Хорошо, говорю, доехать.
아, thank you, спасибо.
Хорошо, давай, братан.
Спасибо.
Давай. Хорошо, удачной дороги.
Thank you, спасибо.
За зданием Wildberries. Вот так обойдете там.
아, 오케이. 화장실이 어디 있을까? 여기 어디 있다던데. Извините?
Тут нету.
나. 오케이, thank you. Спасибо. 어디 있다던데. 모르겠네. Здравствуйте. 간다.
<laughs> 아, 저쪽 짧은 쪽으로 가면 되겠네. 바보같이 왜 92, 92. 저기 작은 차 다음에 넣을 겁니다. Триста 얼마야 그럼? Спасибо. 들어가고 있는 거야?
Привет, привет.
Вы кореец, да?
Корей.
Едешь?
Хабаровск.
А, Хабаровск?
하바롭스크.
И правда кореец.
Корей. 아.
А. О, спасибо. Четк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друг.
예.
Ну, у нас нет наклеек, извини.
Да, мы в мотофестивале были, все раздали наклейки, все раздали.
Все, ну.
Поэтому нету. В следующий раз обязательно. Мы тебе бы тоже наклейками бы подарили.
Настоящий живой.
아. 아. <laughs>
Молодец.
예. Спасибо. Photo? Photo?
Фото.
어.
Сейчас заправим, вот там сфотографируемся. Ты и я все сфотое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십니까?
Комсомольск на Амуре из Владивостока.
저는 블라디보스톡에서 스페인까지 갑니다.
Это видео, да?
아, Photo, photo.
Или фотография? А, фото.
Photo. 예.
Эй!
오케이, vamos.
Я маленький тоже байкер. Все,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Тамбя куришь, нет? Нет.
<laughs> 야, JT.
Меня зовут Суслик.
А перевод на корейский суслик как будет звучать? На корейский.
Корей, 부지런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
Пути Ранам. Са.
Будет во.
<laughs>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예. Хорошо, хорошо.
Узбек.
우즈벡 출신이십니까?
Да.
아,
Я русский, но родился в Узбекистане.
Хорошо, хорошо.
У нас здесь корейцев много живут.
하바롭스크에도 많이 산다고 들었습니다.
Да, да. Узбекистан тоже много корейцев.
아, 우즈베키. 저는 지금 오줌이 너무 싸고 싶습니다.
Окей.
<laughs> 오케이, 오케이.
Пойдем, пойдем, пойдем. Вот сюда.
오케이. 저는 루첸고르스크에 가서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바롭스크까지 가기엔 너무 멉니다. 하바롭스크.
Да.
Да.
아,
3 часа 32 минуты ехать.
예.
Сейчас фото на наш телефон.
Фото. 아, 오케이, 오케이.
Да. Узбекистан.
오, 우즈베키. 우즈벡 형님. 알았어.
О, о, сейчас будет фото.
О, сейчас.
하하하하하.
Мы нашли
<laughs> Здравствуйте.
бразерса Made in Korea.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안녕하세요. <laughs> Спасибо.
А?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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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Thank you.
Не доковыляем.
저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Да, доковыляем куда она?
루첸고르스크에 도착해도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Стемнеть.
가겠다고 이야기했지만 두 분께서 오늘 밤
Может и не стемнеть, можем еще успеть.
Ты в Хабаровск едешь или
자신들이 가는 하바롭스크에 있는 바이크 포스트에 가서 캠핑하지 말고 편안하게 하루
Лучегорске будешь остаться?
하바롭스크에 가고 싶지만 오늘은 너무 늦을 것 같아요.
지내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번역기로 대화를 하다 보니 두 분께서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줄 알았었습니다.
Ты можешь поехать с нами, мы по пути остановимся в мотоклубе.
거리가 300km 이상 남았지만 같이 달린다면
방향이 다르지 않나요?
Примерно 50 километров от Хабаровска.
야간 운행과 늦더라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루첸고르스크보다 더 멀리 가야 되는 거죠?
Да.
Да?
아, 그곳에서 캠핑을 할 수 있나요?
Так, тот он умеет разговаривать. Да, он 5-6 слов знает.
Можешь. Там можно не разбивать лагерь, там у ребят есть места, где можно
Клабхаус.
아, хорошо.
Окей?
아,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Всё.
아, спасибо.
이 노을 영상이 이번 편의 최고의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라면 지루할 수도 있는 이 길을 셋이서 달릴 수 있어서 좀 더 힘을 내고 시너지를 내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더구나 이 극동의 노을, 이 풍경 속에서 바이크 세 대가 달리는 모습이 마치 만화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도로를 달리다 보면 가끔 카페라고 적힌 식당들이 보이는데 그곳이 바로 입국편에서 들었던 카마즈 휴게소입니다. 카마즈가 화물차 브랜드더라고요.
갑자기 비포장 나와. 이래서 밀리나? 또 따라가는 것 같고. 우와, 씨.
오, 씨. 차가 머리가 morgetago.
이때 정말 당황스럽고 걱정이 들었습니다. 눈앞에서 사고가 나니 살짝 스턴 걸린 것처럼 멍하게 되더라고요. 날은 어두워졌고 바이크 상태와 수슬리크 형님의 몸 상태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밤 9시가 다 돼가는 시각에 오늘 하바롭스크에 갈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Теперь я на нем дальше не поеду точно.
Это я
Ну где-то позади едут очень далеко. Позвони им, спроси, где они едут. Есть номер?
Are you okay?
Окей.
이 여정을 마무리 지으실 수 있으신가요?
Фор мы не поедем.
Не поедем?
Нет, какой нас, куда?
Сможешь, да, Толян?
Откуда?
Лучегорск, Астория.
А, сегодня, ну я же сказал, куда. Окей.
수슬리크 형님은 갈비뼈의 통증과 팔 움직임이 불편해 더 이상 운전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진 상태라 다들 사고 전보다는 시야 확보가 정말 힘들어 속도를 줄여서 주행했습니다. 저 번개가 보이시나요? 저것이 또 다른 고생의 전조 증상이었습니다.
와, <laughs> 첫날부터 와.
구경한다. 어, 나가네. 어, 와, 아, 완전 다이나믹해. 오, 조금만 더 깨고.
Понаехали тут.
오토바이 한 대는 차고에 넣고 그거 다른 형님 두 대는 계속 다 놔요.
수슬리크 형님 바이크를 지인 가족댁 차고에 넣고 올렉 형님과 저희 둘이는 여기서 머무를지 계속 하바롭스크로 갈지 정해야 했습니다.
아, 지금 결정해야 된다고.
Предлагают остаться здесь, переночеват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상태는 너무 위험해요. 형님 어떻게 하자고. 대박 진짜. 아, 진짜 다이나믹해. 이 개같이 오네.
일단은 비오는 상태에서 마을 안으로 들어가 숙소를 찾았지만 마을이 작아 숙소가 별로 없었습니다.
어떻게?
저희는 한 숙소를 찾았지만 방이 없었고 직원은 호텔 건너편에 적힌 숙소 번호로 전화해 확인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역시 방이 당연히 없었습니다. 일단은 지도 어플을 켜서 가장 가까운 다음 숙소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Да, у меня самый... А ты куда пошел?
그러나 거긴 숙소가 아니라 레지던스 같은 장기 달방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어두컨이 서 있는데 그 건물에서 술 냄새가 나는 한 러시아 청년이 나왔습니다.
Спасибо. 아,
올렉 형님은 그 청년에게 숙소가 맞냐고 물어봤고 당연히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정을 말했더니 이 마을 토박이인지 모든 지인을 통해서 숙소를 알아봐 줬습니다.
Вот, вот, смотрим.
А я где нахуй?
А вот он ты, пьянь.
Вот и пиздец.
Чиз!
오케이.
Все вроде бы квартиру нашли за 5000 рублей.
다행히 그들 덕분에 하룻밤 5,000 루블 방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У нас с тобой, брат, выбора нет.
숙박업소가 아닌 살짝 불법이 가미된 현지인을 통한 방식의 에어비앤비 같은 숙소였습니다.
Хорошо, хорошо. Спасибо.
Давай, да нет.
Спасибо.
위치가 노출되면 안 되는 것 같기에 숙소 주인이 직접 안내해 주었습니다. 저희는 다행히 온몸이 젖은 상태에서 밤 12시가 넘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이번 편은 다이나믹했던 첫날의 영상입니다. 그러면 북진 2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